최근 매도 종목 정리해 보겠습니다. 올해 지금까지 약 삼천구백만 원 이익, 최근 삼 일간 약 이백삼십만 원 이익을 실현하였는데요. 삼 일간 장세가 좋다고는 딱히 못하겠지만 그냥 운 좋게 수익을 거뒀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사실 손절할 종목이 하나 생겼는데 시가부터 너무 급락해서 손절각을 놓쳐가지고 아마 다음 주는 손절이 나가면서 실현 손실이 좀 찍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국장 테마주 계좌부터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엘팜텍이라는 종목부터 보면 화장품 테마주로 이월에 엄청나게 급등을 했다가 또 엄청나게 급락을 한 후에 다시금 이번 월요일에 상한가를 갔던 아주 변동성이 큰 종목입니다. 저는 이전에 과대낙폭을 활용해서 삼월 십칠일 날 한번 익절을 했었고, 상한가 간 다음날에 장초부터 크게 떨어지길래 단기 지지를 활용하고자 두 차례에 걸쳐 진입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아홉 시경에 한번, 그리고 열한 시 삼십 분경에 한번 매수를 하였었는데 다음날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하였고, 저는 장초 천구백 원대에 일 차 매도, 그리고 이후 조정이 오면서 두 시 삼십 분경 천칠백팔십 원대에 이 차 매도를 하였습니다. 이후에 계속 떨어지면서 어제 오늘 계속 저가를 갱신하고 있는데 변동성을 잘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초과 수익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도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으로